다음으로 음운의 종류와 그 다음 그 자음표, 모음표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비교적 여기가 설명하는 내용이 많아서 강의 시간이 앞에 거에 비해서는 조금 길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음운의 종류 보시면은요. 음운에는 분절 음운이라고 하는 것과 비분절 음운이라고 하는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요 비음절 음운이라고 하는 것은 나눌 수 있는 음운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비분절은 나눌 수 없는 걸 말합니다. 나눌 수 없는 모음을 비분절 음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분절 음운에는 자음, 모음이 있고요. 이제 중학교하고는 다른 게 반모음 혹은 반자음이라고 불리는 게 하나 더 있다라는 거, 요것만 좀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분절 음운은 나눌 수 없는 것, 그래서 길이라고 하는 거 하나, 자음, 모음, 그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모음은, 자, 먼저 보겠습니다. 모음은 자, 혼자서 발음할 수 있다. 혼자 발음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장애를 받지 않고 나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단모음 10개인데 이거는 중학교 때 외웠던, 우리가 외우게 된 표에 나오는 모음 10개고요. 이중모음은 11개. 그래서 전부 모음은 21개입니다. 숫자는 좀 외워줄 필요가 있고요. 자, 모음, 장애를 받지 않, 근데 그냥 단순히 외우자면 우리는 이 음운서부터 해서 음운의 변동까지 외울 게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해를 좀 하고 갑시다. 어떻게 해요? 자, 읽어봅시다. 아, 보다시피 아, 자신이 직접 소리를 내보면은요, 어디에 바람이 부딪히는 데도 없고요. 그 다음에 입 모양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요거 보는 것처럼 요거는 소리와 입 모양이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바탕으로 해서 여기 장애를 받지 않는다는 건 발음할 때 어딘가 입에 어디 발음기관에 어딘가에 부딪히는 그런 게 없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혼자서 발음할 수 있다는 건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소리가 날 수 있는데, 반면에 요거는 보면, 자, 소리를 낸다 그러면 그, 그, 그 아니고 기역, 기역 아니고, 자, 이렇게 혼자서 소리를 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이렇게 그냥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그, 그, 그. 그러면 으 소리를 낼 때마다 그 그러면 어딘가 부딪히는 소리, 뭐 요런 거에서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스, 요런 거 보면 바람이 부딪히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자음은 혼자서 발음할 수 없고요. 장애를 받아 나오는 소리다. 그리고 개수는 19개다. 자, 모음과 자음은 서로 반대니까 둘 중에 어느 쪽이든 한쪽만 외우고 나머지는 반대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숫자만 좀 기억을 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모음 반자음은 반은 모음이고 반은 자음의 성격. 그러니까 반반입니다. 반반 치킨이에요. 자, 어떻게 반반 치킨? 보니까 혼자서 발음할 수 없다. 요게 자음의 성격입니다. 혼자 발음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발음기관의 장애를 받지 않고 나오는 소리. 혼자서는 발음할 수 없어서 자음의 성격, 장애를 받지 않고 나오는 소리, 모음의 성격. 해서 이렇게 반자음, 반모음의 성격을 둘 다 갖는다라는 걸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는 모음표를, 반갑죠? 요 표시요. 어떻게? 자, 여러분들이 요 표는요, 외워주실 때, 모음표를 외워주실 때, 키위를 주게 되었소 내 가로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표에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표는 그냥 모음은 모음인데 그 중에서도 어떤 모음이라고요? 단모음표. 여기 의미를 좀 이해해 보겠습니다. 발음할 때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지지 않는 모음이다. 발음할 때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지지 않는다. 즉, 입 모양이 바뀌지 않고 위치가 달라지지 않으니까 이걸 입속이라고 한다면 어느 자리에 혀가 위치하는지를 정확하게 찝을 수가 있습니다. 좌표 찍듯이. 그러니까 이걸 표로 만들어서 위치가 이쯤 됩니다 라고 상대적으로 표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모음은 표로 만들어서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단모음이냐 이중모음이냐 구별할 때 표 안에 있었느냐 없었느냐 요걸로 지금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설은 앞전자 혀설자 써서 혀가 앞에 있는 거, 후설은 뒤에 있는 거. 그 다음에 그래서 전설 혀가 앞쪽에 있다. 후설 뒤쪽에 있다. 고모음 혀가 가장 높은 곳에 있고요. 중모음 조금 더 벌리고 중간쯤에 있습니다. 저모음 가장 크게 벌리고 낮고요. 그러니까 가장 높고 중간쯤에 있고 가장 낮습니다. 반면에 혀는 높은데 입은 조금 벌린다. 서로 이 높다와 조금 이게 서로 반대말로 되어 있어요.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금 더 가장 크게 벌렸는데 이거는 낮다. 그 다음에 입술 모양에 따라서 입술 모양의 평평한 모음 으 같은 거 발음해 보면 뭐 이렇게 모양이 되려나요? 오 같은 거 발음해 보면 뭐 요렇게 모양이 될래나요? 아, 선생님 그림은 항상 상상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평평하게 해서 발음하는 모음, 또 그 다음에 둥글게 해서 소리가 나는 모음. 자, 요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에요. 혀의 높낮이 설명하는 게 혀가 높다 낮다와 입을 많이 벌린다 적게 벌린다는 반대입니다. 이거는 조금 이따 이거 소리 내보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해요? 전설과 후설 생각해 보려면 이, 으, 우, 이, 으, 우, 이, 으, 우 요거를 순서대로 이렇게 소리를 내보면 이 소리를 내는 자리에서 으, 우가 뒤로 혀가 가면서 소리를 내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면 지금 지구인이 아니에요. 자, 반대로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에서 이렇게 소리를 내보면 이, 에, 에 명확하지 않으면 으, 어, 아를 해보시면요, 점점 입을 벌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것처럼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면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앞에 오는 게 전설, 뒤가 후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입술의 모양을 평순이다, 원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래서 요 표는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기본 개념은 역시 기본이고요. 요거는 꼭 암기를 하시기 바라요. 이미 암기가 되어 있는데 실제 수업을 해보면은 대충대충 하고 시간 지난 다음에 다 까먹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아직도 기억하는 친구들이 있고요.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중모음 하면은요, 소리를 내는 도중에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입술 모양, 혀의 위치가 달라지는 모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표에 있지 않은 그 나머지가 혀의 위치가 달라지는 모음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그 이중모음에선 요거를 좀 머릿속에 두면서 이중모음은 바뀌는 거다. 그럼 안 바뀌는 건 뭔데? 표에서 내가 외웠던 거, 얘가 단모음, 얘가 단모음이라는 거 생각하시고 이중모음은 그 나머지다라고 생각해 주시겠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중모음의 성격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놓은 게 다음 페이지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거 다 이런 겁니다. 자, 요거를 소리해 보면요. 요거 소리하면 이 소리 내보면은요. 그 다음에 아 소리 해보면 이, 아, 이, 아. 빨리 하면 어떻게 되죠? 이, 아, 이, 아, 이, 아. 빨리 하라니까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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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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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러고 있습니다. 자, 이, 아 순서대로 빨리 하면 어떻게 돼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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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를 소리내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빨리 읽으면 요렇게 되죠. 자, 이중모음이라는 거. 자, 소리를 내보면은요. 키위를 주게 돼 엇, 소, 내, 가에서 기회를 주게 되었소. 내가에서 이, 아, 이, 아, 야, 이, 아, 이, 아, 요 모양, 입모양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야를 소리 낼 때 야, 야, 이게 이에서 아로 옮겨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게 하나씩 소리를 내보나 이렇게 옮겨서 소리를 내보나 똑같이 바뀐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중모음이라 함은 원래 이렇게 있는 거에서 이렇게 변해가는 소리예요. 그래서 보시면 자, 야라고 하는 것은 이, 아 해서 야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어는 이, 어, 여, 오는 이, 요, 우는 이, 유. 자, 요런 식으로 이어, 이야, 이오, 이유 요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조심해야 되는 게 요거예요. 요걸 자꾸 이하고 요게 만나면 애가 되고요. 이하고 애가 만나면 이게 아니고 요거는 얘가 되고 요건 이게 됩니다. 근데 이걸 착각을 해가지고 이거는 여에다가 이를 더한 거 아니에요? 이건 야에다 이 더한 건가요? 자, 요거 아닙니다. 이건 어떻게 확인하면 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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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 예, 예, 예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다시피 자, 우리 앞에서 봤던 이중모음 해가지고 요 6개는요. 요 6개, 요 의를 뺀 나머지 요거는 전부 이가 앞에 있고 거기에 각각의 것들이 아나, 어나, 오나, 우, 그 다음에 에하고 에가 만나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오, 와, 워, 외, 우는 오 더하기 아, 우 더하기 어, 그 다음에 오 더하기 에, 그 다음에 우 더하기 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다만 이 의의 경우에만 어떻게 해요? 의의 경우에만 요 반모음 이가 뒤에 있는 거다 해서 요런 경우를 하향 이중모음이다 라고 문제 풀다 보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나머지는 다 상향이고 요거 하나만 반모음이 뒤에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요거만 하향 이중모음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중모음은 이렇게 입모양이 바뀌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생각할 게 이제 반모음의 정체를 한꺼번에 좀 압시다. 반모음. 자, 앞에서 뭘 얘기를 했었냐면요. 여기에 잠깐만 지우고요. 아이고. 자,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자, 요 앞에서요. 자, 이에서 아로 옮겨가는 소리가 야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때의 이 이와 요때의 이 이와 그 다음에 우리가 그냥 단독으로 소리는 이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생각해 보셔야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보면 이라고 소리 내보면 요 소리를 그냥 이 이렇게 유지를 합니다. 이라는 소리가 계속 쭉 돼가지고 입 모양이나 이런 거 변화 없이 그냥 쭉 유지가 돼요. 이때는 그냥 단모음입니다. 그런데 야를 소리 낼 때의 이를 보면 야, 야, 야 그래서 이에서 시작해서 아로 옮겨가는 거 요렇게, 자, 요렇게 옮겨가는 건 맞습니다만 이에서 아로 옮겨가는 건 맞습니다만 이가 계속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중간에 시작점은 맞으나 이렇게 옮겨가는 소리, 요거를 반모음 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반모음 이는 지금 보다시피 요 6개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오, 우 요런 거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모음이라고 하는 건 발음기호표상, 영어로는 영어 발음기호표상을 요렇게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발음기호표상으로 오나 우는 같이 W라고 하는 걸로 표시를 합니다. 물론 국어에서는 E, 그 다음에 오나 우 해서 요렇게 지금 표시한다는 거, 요거는 반모음에 대한 표기라는 거 좀 생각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 반모음과 단모음의 결합, 자, 요 부분입니다. 모든 이중모음, 지금까지 확인해 본 바와 같이 모든 이중모음은요, 지금 우리가 본 거, 요 11개 건 없어요. 요거는 전부 단모음과 단모음의 결합 아니고요. 이런 말 안 되고요. 그냥 단모음과 반모음과 단모음의 결합으로 이루어진다는 거. 반모음과 이중모음의 결합 아닙니다. 이것도 안 됩니다. 무조건 이중모음은 반모음에 단모음이 결합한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하향 이중모음, 요건 딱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 어떤 거요? 의어. 뒤에 이 모음이 붙은 건 얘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모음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